원터치로 열고 닫으며 열리면서 불이 들어오고 닫으면 불이 꺼집니다. 지새움 만능 미끼통 안쪽을 보시면은 지렁이, 옥수수, 떡밥, 다양한 미끼를 한 곳에 넣어서 사용할 수 있는 만능 미끼통. 구조를 보시면은 이동할 때 편하게 들고 다니게끔 손잡이가 달려 있고, 이동 중에 엎질러지지 말라고 잠금 클립이 두 개가 되어 있습니다. 사용 중에는 클립을 풀고 이렇게 열림 버튼을 살짝만 눌러 주시면은 열리면서 불이 자동으로 들어오고 닫으면 꺼집니다. 옆쪽을 보시면은 생물인 지렁이, 새우가 오래 살아서 신선도를 유지할 수 있게끔 좌우로 이렇게 많이 구성되어 있으며, 뒤쪽을 보시면은 건전지 에이에이 세 개가 들어가는 방수 홀더가 부착되어 있고, 문이 구십 도 이상 열리지 않게끔 스토퍼 달려 있습니다. 그리고 문이 열렸는지 닫혔는지를 감지하는 센서가 부착되어서 문이 열린 것을 감지하고 불이 켜집니다. 닫힌 걸 감지하면은 이렇게 불이 꺼지고, 주야간 선택 모드가 있어서 주간에는 주간 버튼을 눌러 주시면 열려도 불이 켜지지 않아서 건전지를 오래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야간에는 열리면서 불이 들어오면은 낚싯대가 펼쳐 있는 앞쪽은 불빛이 가지 않고 내 안쪽을 향해서 불, 불을 밝혀주기 때문에 미끼 교환함과 낚시용품을 편하게 다룰 수 있습니다. 눈 아래쪽으로 불이 밝혀주기 때문에 눈이 부시지도 않습니다. 낚시가 펼쳐져 있는 앞쪽은 불빛이 가지 않기 때문에 조사님들하고 불빛으로 인한 불편함을 전혀 주지 않습니다. 또 하나, 야간 낚시에 대물이 접근하는데 방해를 하지 않습니다. 누구나 갖고 싶고 또 소장 가치가 있는 지새움 만능 미끼통을 보셨습니다. 한번 써보시면 설명이 필요 없습니다. 아, 정말 편리하고 실용적이구나 금방 느끼실 수 있습니다. 이상으로 지새움을 보셨습니다. 감사합니다.